최근에 미국에서 코로나19 백신이 이제 개발되고, 그래서 이제 미국 국민들을 대상으로 백신 접종이 이제 시작되는 거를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보게 되는데요. 이게 막 지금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이걸 너무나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세계 각국이 이 백신을 구하려고 뭐 정부의 모든 역량을 뭐 총동원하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저는 여기에 큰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지금 세계 각국이 이 백신을 구하려고 저렇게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까? 대답 간단합니다. 지금 거의 뭐 1년이 다 되어가는 이 시간까지 코로나19 확산을 막으려고 안 해본 게 있습니까? 무슨 거리두기 2단계니 3단계니 그러면서 뭐 식당도 문을 닫아보기도 하고 학교를 문을 닫아보기도 하고 뭐 수능시험을 연기해보기도 하고, 지금도 뭐 다들 얼마나 애를 쓰고 있습니까? 계속 이제 광고가 집에서 나가지 말아 달라고 그런 광고를 하고 이러지만 하나도 지금 좋아지고 있지 않습니다. 점점 지금 확산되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만 해도 제가 깜짝 놀랐던 게요, 지금 미국이 이 코로나 확진자가 막 얼마나 확산이 되는지 하루에 20만 명에 육박할 정도로 엄청난 숫자가 지금 미국에서 감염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도 놀라운데요. 더 놀라운 거는 미국에서 지금까지 발병된 코로나 확진자 숫자가 7,800명이 넘는다는 겁니다. 7,800만 명. 뭐 아무리 뭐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이렇게 저렇게 캠페인을 하고 노력을 해도 이게 지금 뭐 우리 노력으로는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백신 개발하고 또 백신 접종에 모든 그 나라들이 지금 여기에다가 모든 힘을 다 기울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뻐하며 기념하며 예배하는 성탄절 예배를 준비하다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 하니까, 지금 코로나19가 인간적인 몸부림과 노력으로는 절대로 이것을 해결할 수 없다. 그래서 지금 백신이 필요하다, 치료제가 필요하다. 이게 영적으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범죄해서 이 죄에 오염돼 버린 인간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버린 우리 인간의 상태, 그래서 마치 그 비유에 나오는 둘째 아들처럼 그 아버지 품을 떠나서 지금 허랑방탕한 생활을 하며 길을 잃어버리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 힘으로는 이 죄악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전 세계가 지금 그 가치관의 갈등과 혼란과, 그래서 여러분 각 가정마다요, 예수 잘 믿는 가정일수록 부모와 자녀 사이의 갈등이 지금 심각합니다. 이 나라가, 이 세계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건가 할 정도로 너무나 지금 혼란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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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닫고 있는데, 우리 인간이 어느 지도자가 나와서 이 문제를 해결하겠습니까? 인간 힘으로 해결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영적인 백신, 영적인 치료제가 필요하다. 이게 성탄절의 의미라는 겁니다. 아무리 우리가 노력을 해도 이 세상은 근원적으로 하나님과 원수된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놀랍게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영적인 백신과 영적인 치료자가 되어 주셔서 이 땅에 오신 날, 이 날이 성탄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장 11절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구주가 나셨으니, 여기 나오는 이 구주는 헬라어로 소테르라는 단어인데요, 자료에 보니까 그 고대 세계에서 이 소테르라는 이 단어는 병, 전쟁, 사고, 이런 세속의 악으로부터 구원해주는 존재, 이런 뜻을 가진 단어가 이 소테르인데요, 그 당시로 말하면 이 로마 황제를 가리킬 때도 이 소테르라는 단어를 썼다는 그런 글을 제가 봤습니다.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데 사용되던 소테르라는 단어를 지금 천사들이 이 단어를 이용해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존재의 의미를 설명하고 있다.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예수님은 자기 백성들을 죄와 심판의 위험에서 건져주시는 구원자이시다. 이거를 묘사하기 위하여 그 당시에 통용이 되던 이 소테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성탄절의 의미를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스스로는 이 죄에 오염된 상태를, 그래서 죄에 감염된 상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친히 백신과 치료자가 되어 주셔서 이 땅에 오신 날이다. 이게 성탄절의 의미다. 그렇게 제가 설명을 정리를 해드린 거 아닙니까? 이런 점에서 저는 에베소서 2장 8절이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선물이라는 게 뭘 의미합니까? 우리 노력 없이 얻게 된 거라는 겁니다. 백신 치료제를 뭐 우리가 만들었습니까? 우리가 연구했습니까? 우리가 개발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세상에 이 짧은 기간 안에 백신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거기에 우리가 희망을 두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 죄의 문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버린 문제, 원수가 되어버린 문제, 아버지를 떠나 이제 길을 잃고 방황하고 있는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는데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이 땅에 오셔서 내가 너희들의 치료자가 되어줄게, 너희들의 백신이 되어줄게. 그래서 우리가 이 날을 선물처럼 기뻐하고 감사하고 감격하며 보내자는 거 아닙니까? 이런 차원에서 저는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매 성탄절마다 세 가지를 다짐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걸 제가 단어로 좀 쉽게 머릿속에 담기 쉽도록 단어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매 성탄절마다 우리가 해야 할 일, 첫 번째 단어로 설명하자면 수용입니다. 수용. 아니, 미국에서 지금 백신이 개발이 돼서 막 모든 나라들이 다 지금 부러워하고 있는데요. 정작 지금 미국 사람들 중에는 백신을 거부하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답니다. 지금은 통계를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뭐 40 몇 프로, 뭐 30 몇 프로 그런 사람들이 난 이 백신 못 믿는다, 나는 주사 안 맞는다. 그래서 제가 참 놀랐습니다. 왜 이렇게 백신을 거부하는가 보니까요, 이 코로나19는 자연적으로 치유되는 병이다, 이런 말들이 퍼져 있고요. 또 그런가 하면은 이 정치인들이 지금 이 코로나를 통제의 수단으로 쓰고 있다, 그래서 이 백신 맞으면 안 된다. 심지어는요, 코로나 백신을 맞으면 몸에 칩이 박힌다, 그래서 이거 맞으면 안 된다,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백신 주사를 거부하는 미국 사람들이 막 엄청 많다는 겁니다. 아무리 백신이 개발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주사를 거부하면은 그 소용없는 거 아닙니까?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치료자가 되어주시고 백신이 되어주신다는 호의를 베풀어 주신들, 우리가 그것을 거부하면, 우리가 그것을 거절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제가 제시하는 단어가 바로 수용이에요. 수용. 지난주에 우리가 헤롯왕에 대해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그 알량한 그 분봉왕, 그 로마 전체로 보면은 그 아무것도 아닌 그 한 지역의 분봉왕이라는 그 자리 때문에 눈이 거기에만 박혀 있다가 보니까 그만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영접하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짓을 벌이게 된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걸 우리 점검하셔야 됩니다. 나 이 모태신앙이고 난 교회 오래 다녔는데 진짜 내 마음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영혼의 병들음을 해결해 주시는 구세주라는 사실을 나는 진짜 마음으로 믿고 영접하고 있는가, 이 점검하셔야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영적인 백신, 영적인 치료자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수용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영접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근원적인 문제가 치료되고 해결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예수님을 수용한다는 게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많은 의미가 있지만요, 오늘 본문을 가지고 하나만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누가복음 2장 11절을 보십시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여기 나와 있는 주, 이 단어는 헬라어로 큐리오스인데요, 그냥 글자 그대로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뭐가 예수님을 수용하는 거라고요? 마치 노예가 그 주인에게 자기 삶을 온전하게 맡기는 것처럼 이 땅에 오신 백신, 치료제, 또 내 인생을 변화시켜 주신 그분을 수용한다는 것은 이제는 그 헤롯왕처럼 내가 영유해가는 그런 인생길이 아니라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게 내 인생을 그냥 맡겨드리는 것, 그분을 내 삶의 통치자로 삼는 것, 그분을 내 삶의 주권자로 인정해 드리는 것, 이게 주님을 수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수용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묵상할 때 나는 정말 주님을 내 삶의 통치자로, 주님을 내 삶의 주권자로 내가 그렇게 인정해 드리는가, 아니면 여전히 그 헤롯 왕처럼 내가 일군 그 무엇을 내가 지켜나가기 위하여 내가 그렇게 지금 몸부림치고 있는 영역은 없는가, 이걸 돌아보자는 거죠. 그런가 하면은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될 할 일이 하나 더 있는데 단어로 표현하자면 누림입니다. 누림. 선물 받은 사람이 할 일은요, 그 선물을 수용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누려야 돼요. 아무리 뭐 선물 받아가지고 창고에 넣어놓고 그 개봉도 안 하면은 무슨 소용입니까? 누려야 됩니다. 누려야. 그래서 로마서 5장 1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 무슨 뜻입니까? 적극적으로 화평을 누리자는 의미가 뭡니까? 나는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 깨진 상태 아니다. 원수의 관계 아니다. 나는 가출한 둘째 아들 같이 하나님을 떠나 내 멋대로 사는 존재가 아니다. 나는 하나님과 화해한 인생이다. 그 과정에서 많은 것들을 누려야 된다는 겁니다. 뭘 누린다고요? 화평이에요. 화평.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자.
그 어느 소설에 나오는 이야기라고 하는데요, 그 소설의 주인공인 어떤 젊은 청년이 이제 현명한 그 노인을 찾아가 가지고 자기 소원을 부탁했다고 합니다. 막 여러 가지로 부탁합니다. 건강을 주세요, 재물을 주세요, 미모를 주세요, 재능을 주세요, 권력을 주세요, 명예를 주세요. 막 그 번호를 매겨가면서 많은 것들을 이제 달라고 요구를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현명한 노인분이 그 청년에게 이렇게 답했답니다. 여보게 젊은이, 자네가 구하는 이 모든 것들을 다 누린다고 해도 평안이 없이는 아무것도 즐길 수 없다네. 무슨 뜻입니까? 진짜 중요한 거는 구하지 않는다는 거 아닙니까? 아무리 많은 것들, 뭐 건강을 주세요, 재물을 주세요, 미모를 주세요, 재능을 주세요, 권력을 주세요, 명예를 주세요, 그 모든 것들을 다 거머쥐고 있다 하더라도요, 우리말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구슬이 서말이라도 뭐 이 꿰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모든 것들을 꿰는 결정적인 역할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서 오는 평안, 이 샬롬이라는 겁니다. 마음에 평안이 없는데 무슨 물질, 건강, 미모, 권력, 재능, 명예, 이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는 겁니다. 이거는요, 분당 우리 담임 목사로서 제가 뼈저리게 느끼는 거예요. 막 사람들이 아무리 우리 교회 많이 등록을 하고 아무리 많은 사람이 제 설교를 듣고 그게 내 안에 평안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누려야 돼요. 뭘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누려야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서 오는 그 평안, 그 샬롬, 이걸 누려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저는 이사야 61장 3절 새 번역입니다. 한 항목씩 한번 보십시오. 시온에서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재 대신에 화관을 씌워주며, 무슨 뜻인지 아시잖아요. 슬픔의 재 대신에 화관, 꽃으로 장식된 너무나 아름다운 기쁨을 표현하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슬픔 대신에 기쁨의 기름을 발라주시며, 또 그 다음에 괴로운 마음 대신에 찬송이 마음에 가득 차게 하셨다. 우리가 아무리 첫 번째 항목으로 수용, 수용, 수용 노래를 불러도요, 그 수용된 것들이 내 삶 속에서 이렇게 실제적으로 능력으로 나타나야, 그래야 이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 오래 믿었다 하더라도요, 그분으로 인해서 내가 누리는 이 평안, 기쁨, 이게 없다면은 그건 병든 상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가 여러분의 화평을 방해하고 있는지 성탄절인 오늘 꼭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2장 18절, 할 수 있는 대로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전방위적으로 대신, 대하나님과의 관계, 대인, 대주변 관계, 대인 관계 속에서 아량이 넘쳐나고 너그러움이 나오고 넉넉한 그런 여유가 생길 수 있는 거 내 안에서 나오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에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거, 그게 바로 이런 관계적인 문제 아닙니까? 그리고 요즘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찬양이 참 자꾸 흥얼거려지는 걸 느낍니다. 주의 사랑 비칠 때의 기쁨 오네, 근심 걱정 물러가고 기쁨 오네, 기도하게 하시며 희미한 것 물리쳐 주의 사랑 비칠 때 기쁨 오네. 모두가 바라는 거 아닙니까? 근심 걱정 물러가고 그 자리에 기쁨이 넘치도록 하는 것, 그 모두가 다 바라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이 찬양에서 정말로 중요한 거는 후렴입니다. 후렴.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가능한가? 후렴 보십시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여러분, 우리 마음에 기쁨이 넘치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왜 안 됩니까? 후렴이 말하고 있잖아요. 그 큰 사랑이 내 마음에 충만하게 임할 때, 그때 걱정 근심이 사라지고 기쁨이 찾아오고 찬양이 이루는 거 아닙니까? 왜 그 큰 사랑이라고 표현합니까? 왜 그 큰 사랑이라고 표현하는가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자신을 내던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 큰 사랑이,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막 본당에서 코로나 없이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찬양했다면 막 이 후렴을 한 몇 번 같이 불러보고 싶은 심정입니다. 나중에 예배 끝나고 성도님들 가정 안에서 이 찬양을 불러보세요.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오늘 이 시간에 이 예배가 바로 능력이에요. 오늘도 백신, 또 오늘도 치료되시는 그 주님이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내면에 주님의 그 큰 사랑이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기쁨이 회복이 되는 은혜와 역사가 일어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단어 하나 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 더 점검해야 되는 게 뭐냐? 나눔입니다. 나눔. 누가복음 2장 8절부터 10절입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여기 보면 지금 두려워 떨고 있는 목자들에게 천사가 무서워 말라, 안심하라, 그리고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치료자가 되시고 영적인 백신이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수용하기까지 누군가가 우리에게 이 사실을 전해주었기 때문 아닙니까? 누군가가 이 놀라운 은혜를 전해주었기 때문에 부지불식간에 그 혜택을 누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제가 왜 목사가 되기로 결단했을까요? 많은 이유가 있지만 어릴 때부터 저에게 주일학교 선생님과 또 많은 교회 어른들이, 또 미국에서 참 이렇게 저렇게 방황할 때 그 교회에서 만난 너무나 고마운 목사님과 많은 분들의 그 사랑 때문에 제가 혜택을 누렸기 때문에 나도 이것을 누군가에게 나누고자 그렇게 목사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기쁜 소식을 누군가에게는 전해야 돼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그 이웃 섬김의 문제, 우리가 첫 번째 항목인 수용, 두 번째 항목인 누림, 이게 내 삶 속에서 일어나고 있다면 이걸 반드시 흘려보내줘야 된다는 걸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고해 드린 것처럼 이번 성탄 헌금은요, 비록 우리가 대면으로 함께 모이지도 못하고 헌금을 함께 나누지도 못하지만 우리가 한번 이런 목표를 가지고 이웃을 위하여 이 성탄 헌금이 쓰여지면 좋겠다. 미자립교회 난방비를 지원하고 또 쌀을 또 지원해드리고, 그런가 하면 선교사님들에게 마스크 보내기 운동을 저희가 펼치고, 그런가 하면은 저소득 결식 아동들을 지원하는 일을 이 헌금으로 행하고, 미혼모 후원하는 일을, 물품을 좀 구해주고 그들을 섬기는 일을 좀 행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지금 상설로 이삭 죽기 헌금을 하고 있는데 교회 내에 어려운 성도들을 위한 이삭 죽기 헌금에 우리가 마음을 좀 쓰면 좋겠다. 지난주에 제가 설교 시간에 그런 말씀을 드렸더니요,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오늘인데 성탄 헌금을 이 시간에 지금 이제 예배 마치고 드리기로 했는데, 아니 성탄절 시작도 하기 전에요, 어제까지 무려 4억 원이 넘는 헌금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이곳저곳에서, 미국에서 어떤 교포분이 미국에 계시는데 내가 유산으로 받은 뭐가 좀 있는데 그 중에 뭐 일부를 드린다고 그러던가요? 그래서 또 큰 헌금을 또 해주시고, 이게 저는 너무 감동이 되는 겁니다. 왜 감동이 됩니까? 누리고 계시는구나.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리고 계시기 때문에 애를 쓰시는 거, 그런 느낌을 제가 갖기 때문에 감사하고요. 그런가 하면은 어떤 분은 사실 지금 인간적으로는 제대로 누리지도 못하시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참 나보다 더 연약한 이웃들을 위하여 이런 물질을 내가 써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모여 이런 결과가 일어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 교역자들한테 팀을 만들어 가지고 이 헌금이 한 푼이라도 허튼 데 쓰지 않도록, 그리고 가장 적절하게 이게 쓰여질 수 있도록 몇 명의 교역자들이 지금 연구하고 연구하고 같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여러분, 저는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수용한 그 모든 가정과 그 모든 영혼들마다 주님이 주시는 많은 것들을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평안을 위시해서, 그리고 내가 많은 것들을 누리는 이 감격을 가지고 이제 이것을 나누고 베풀고 그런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을 이제 이렇게 맺기를 원합니다. 세 가지 단어를 기억하십시오. 영적인 백신, 영적인 치료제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첫 번째 수용, 두 번째 누림, 세 번째 나눔. 사실 제가 오늘 그 설교를 길게 하지 말아야지, 길게 하지 말아야지 그렇게 지금 다짐하며 이 단에 섰는데, 왜냐하니까 이제 이 크리스마스는 그 아이들과 더불어 기뻐하는 잔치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설교를 좀 빨리 하면, 빨리 마치면 바로 연이어서 이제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과 또 가족들이 더불어 함께 참 기뻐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원해서인데요.
이제 여러분 다 함께 모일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가정가정에서 이제 우리 교역자들과 더불어서 이 잔치 같은 성탄의 기쁨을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한 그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제 저를 따라 누가복음 2장 14절 큰 소리로 선포하고 난 다음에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 두 번으로 나누어 선포하기 원합니다. 먼저 이렇게 선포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 말씀이 온전히 구현되는 그런 성탄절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당황스러운 성탄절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집 밖에 외출을 하지 말라고 그렇게 강권을 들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버지 본당에 성도들이 함께 할 수 없는 가슴 아픈 성탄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만, 그런 하나님, 내 안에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그분을 제가 수용했기 때문에 그분으로 인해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은 코로나19 때문에 위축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비록 예배당에 함께 모여 함께 뜨거운 열기로 예배를 드리는 일은 할 수 없다 할지라도 아버지, 이 시간 각 가정 가정에서 드리는 그 예배들마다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심으로 거기에 기쁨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1부 예배가 마쳐지면 2부 예배로 각 가정에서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와 더불어서 참 주님 이름으로 기뻐하는 시간이 이후에 2부 예배 순서로 그렇게 자리매김 되기를 원하오니 우리 가장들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어머니들을 붙잡아 주시며 자녀들에게 열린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참 온 가정 가정이 그동안 미루었던 대화가 물꼬가 터지고 사랑의 고백이 일어나고 또 서로가 용서하고 용납하는 일들이 가정 가정 안에서 일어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교역자들과 더불어서 우리 어린 자녀들을 함께 기뻐하기 위한 정성 어린 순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것들을 나눌 때에도 성령님이 개입하여 주시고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